네, 바라보고만 있어도 흐뭇해지는 배우죠. 네, 사진 촬영 먼저 왼쪽으로 시선 주시겠어요? 네, 사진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따뜻한 성품을 지닌 약사 유지호 역을 맡았습니다. 이를테면 선한 인상이지만 죽지 않는 매력을 지니고 있다고 하죠. 가운데 봐주시고요. 네, 오른쪽으로도 시선 조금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아유, 바라만 봐도 흐뭇해지네요. 네, 부족한 부분 있으면 더 마음껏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쉴 없이 소리가 터지네요. 네, 고맙습니다. 잠시만 무대 옆에 서 주시고요. 어, 이어서 한지민 씨를 모시겠습니다. 네, 해주세요.
전작에서 제가 연하남 이미지가 좀 강하다 보니까 음, 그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어, 이번 작품에서 전작의 연하남 이미지를 없애기 위해서 뭐 이렇게 특별히 노력한 거는 사실 없어요. 유지호라는 인물이 놓인 상황이 그렇게 마냥 자유롭지만은 않은 캐릭터이고 과거의 어떤 트라우마 때문에 새로운 사람을 만나기에 두려움이 있고 음, 더 나아가지 못하는 그런 부분에 계속 집중을 하면서 연기를 하다 보니까 어, 자연스럽게 동갑, 네, 이런 <laughs> 좀 편하게 연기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음, 책임감과 무게감이 더해졌던 것 같습니다. 네. 그 이유는 음, 제 아들 때문에 더 어깨가 무거운 부분이 또 있었던 것 같아요. 연기를 아이랑 같이 한다기보다는 아이의 눈높이에 맞춰서 어, 교감을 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대본에 있는 대사보다는 어, 이 아이가 어떤 성격이고 어떤 걸 좋아하고 무슨 게임을 하고 어떤 캐릭터를 좋아하고 이런 것들을 제가 빨리빨리 파악하고 알아가는 게 음, 중요했던 것 같고, 실제로 아들이 되게 장난꾸러기고 개구쟁이에요. 그래서 같이 눈높이에 맞춰서 장난도 치고 편하게 해주려고 많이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아이가 저를 대할 때 어려워하거나 불편함이 조금이라도 보이면 그게 화면에 적나라하게 드러나거든요. 저 또한 아이가 음, 편해야 되니까 둘이 장난도 많이 쳤던 것 같고.